대한민국 의료특별시 메디시티 대구. 전 세계가 주목하는 대구의 최첨단 의료기술. 그 중심에 바로 이곳 계명대학교 동산병원이 있습니다. 1899년 제중원의 개원과 함께 피어난 희망의 인술. 대구 경북 최초로 서양 의술을 펼치며 120여 년 의료의 역사를 개척해왔습니다. 계명대학교 동산병원은 2019년 대구의 서쪽으로 이전하면서 최첨단 시설과 선진 의료 시스템을 갖추고 새로운 100년의 역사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지상 20층, 지하 5층, 1012병상, 지역 최대 규모의 에너지 절약형 친환경 의료시설을 갖춘 그린병원, 심장 이식수술 국내 4위 실적과 고난도 뇌혈관 수술에 앞서가는 심뇌혈관 질환센터, 암치료에 있어 세계적인 명성을 보유한 로봇 수술과 다학제 협진을 자랑하는 암치유센터를 중심으로 중증질환 및 고난도 질환을 책임지는 명품병원, 국내 최초의 디지털 PET-CT와 최고 기능의 MRI, CT, 국내 최초의 주사약 자동화 조제 시스템, 검사실 자동화 시스템을 보유한 최첨단 병원, 복합 혈관 질환의 외과 수술과 중재 시술을 동시에 시행하는 하이브리드 수술실, 비수도권 최초 세계의 로봇 수술실을 비롯해 음성으로 수술 장비를 자동 제어하는 국내 최초 음성인식 시스템을 보유한 스마트 병원, 보건복지부 보건의료 데이터 중심병원, 스마트병원 선도모델 개발병원으로 지정된 계명대 동산병원은 이 밖에도 차세대 전산 시스템과 모바일 건강검진 서비스, 스마트 앱을 도입해 쉽고 빠르게 병원을 이용할 수 있도록 환자 중심의 스마트 병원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생명 위급 환자를 위한 헬리패드가 옥상에 마련되어 있고 주변에는 아름다운 계명대학교 캠퍼스, 의과대학, 간호대학, 일과학연구동, 약학대학이 유기적으로 연결된 메디플렉스가 있으며 동산의료원 산하 대구 동산병원, 경주 동산병원과 함께 협진하고 협업하는 최강의 의료를 펼치고 있습니다.
계명대학교 동산병원은 빛과 자연을 담은 아트리움을 중심으로 환자들의 심신을 치유할 수 있는 편의시설을 갖추고 수술센터 클린 존 운영, 중환자실 1인실 강화 등 환자 안전과 감염 방지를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센터 중심의 효율적 진료체계, 조망권과 자연경관을 갖춘 아늑한 병실, 접수부터 퇴원 후 건강관리까지 모든 진료 과정은 오직 환자 중심으로 맞춤 설계하는 최상의 의료 서비스. 전 교직원이 급여의 1%를 모아 진행하는 국내 및 해외 의료봉사. 지난 100여 년간 지구촌에 나누어온 사랑의 손길은 계명대학교 동산병원만의 빛나는 역사입니다. 이를 밑거름 삼아 세계인을 위한 국제의료센터와 2개 국어 동시통역이 가능한 국제회의실을 갖춘 글로벌 병원, 계명대학교 동산병원의 인술은 메디시티 대구를 넘어 세계로 향합니다. 120여 년을 이어온 사랑의 인술과 100년을 내다보는 최첨단 의술이 함께합니다. 변함없는 치유의 손길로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의료의 중심, 내일의 희망, 계명대학교 동산병원.